지랄.
따라라 따라라 우리는 저랩이에요.
지랄하고 자빠졌네.
우리는 저랩이에요.
우리 중렙인데.
저랩인데? 중렙 저거 100렙 저거 중렙이죠.
응, 아니야.
응, 아니죠. 경태인 척하는 미공인 척하는
응, 아니야.
민규입니다. 일단은 처음 캐릭터는요, 조이를 먹겠습니다. 저는 이거 그 사일러스 Q 그 미니언 잡는 것처럼 이거 때리는 것만 편집해야겠다.
그런 짓은 하지 말아야 했는데 난 그 사실을 몰랐어.
간단하게 별수호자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하겠습니다.
하겠습니다. 사회적 거리두기란 거리를 1m 두는 겁니다. 하겠습니다.
지랄하고 자빠졌네.
근데 마이고 궁극기 귀찮은 게 아니라 그 Q로 바꾸면 좋겠다. 약간 에코 감성 나는.
운이 좋은 것뿐이에요.
운이 좋은 것뿐이에요. 자, 일단은 뽀삐 두 마리 맞춰주고.
운이 좋은 것 뿐인 걸까?
맞다. 사회적 거리두기 때문에 가까이 대두면 안 됩니다. 그렇게 말하기 귀찮잖아. 이렇게 뽀삐 3성 죽고요.
응, 아니야.
아주 가볍게 말이죠. 코로나 바이러스를 위해 잠시 구석에 박아둡니다.
Nope.
뭐요? 똑같이 당하고 있다고 보시면 돼요. 우리 케이틀린 서열 정리 당했죠? 아주 보기 좋아. 간단하게 이겨버렸고요.
운이 좋은 것뿐이에요.
운이 좋은 것뿐이에요.
과연 운이 좋아서 이긴 걸까요?
잡을 수 있나? 자, 잡았습니다.
네,
그래. 넌 이제 코로나 바이러스에 못 걸린단다. 아, 케이틀린의 이성을 찍어줄 거야. 너 일루미나티 한번 써봐. 그 브금 넣을 수 있거든. 완전히 지고 있죠?
저 다리우스 뭐야 저거? 오연 찍기 뭐야?
너무 역겨워. 둘 다 딸핀데 안 죽는 거.
당신의 실력은 형편없소.
우유부단함은 곧 패배입니다. 뭐야. 캐틀 삼성이라고? 갑자기
I am the one, the way your son don't need a
일단 다 뛰어나서 아무것도 못해. 오케이, 이즈 이성. 좋아. 아, 맞다. 꼴등 만났다. 아, 골드.
난 상대 마법사가 많이 많을수록 사기야.
뭘 아. 어. 안녕.
Hello, motherfucker.
세기의 대결이다.
근데,
딴딴. 진 끌고 왔네. 과연 누가 이길 것인가? 내가 이길 수도 있겠다.
배틀부터 잡아!
어, 내가 지겠다.
어.
킹코. 아유,
안 気持ち?
아니야, 나 알고 보니까 엄마가 그라에서 죽은 거임, 일부러. 오케이. 안녕히. 바이. 나간다.
음.